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7장입니다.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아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의 파리와 앗수르 땅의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새내어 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음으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1000그루에 은 1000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 갈 것이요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놓으며 양이 밟는 곳이 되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예언서 대부분이 그러하듯이 이 이사야서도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라는 두 흐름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이 마태복음에서 그 요셉이 약혼한 마리아의 임신 소식에 정혼관계를 좀 조용히 끊고자 하였을 때 마태복음 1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는 이 중요한 말씀이죠. 이 말씀이 오늘 이사야를 통해 전해진 그런 예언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본문에서는 위의 두 내용을 한번 살펴보며 나아가려고 합니다. 1, 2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연합군이 남유다를 침략하려고 하였습니다. 비록 침략에 성공하지 못했지만 그들은 호시탐탐 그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아하스 왕과 이 남유다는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한 나무가 흔들린 것이 아니라 숲이 흔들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온 민족이 그래서 불안에 떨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센 바람 앞에서 요동하는 숲풀처럼 흔들리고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너의 아들 스알야숩을 데리고 가서 아하스를 만나라. 그리고 4절에 아하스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아하스 왕에게 삼가며 조용하며 두려워 말고 낙심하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연합군의 그 위용이 아하스 왕을 이렇게 떨게 만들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은 이미 불에 다 타버리고 난 그런 연기만 피어오르는 부지깽이 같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1절과 4절을 보시면서 조금 차이점을 발견한 우리 성도님들 계신가요? 1절에 보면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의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라고 했는데 4절에는 어떻게 나와 있나요? 르말리야의 아들, 네, 이 베가 왕이라는 것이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베가 왕이 빠졌다라는 것은요, 베가의 부정적 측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 베가 왕은 북이스라엘 마지막 왕 호세아에게 암살당하고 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가 보기에는 되게 두려운 존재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 7절에 보면 연합국과 남유다 전쟁의 결과를 간결하게 말한 다음에 8, 9절에서는 연합했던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최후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 9절입니다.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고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일 뿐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65년 안에 에브라임은 산산조각 나서 더 이상 한 민족이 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넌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이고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일 뿐이기 때문이다. 만약 너희가 굳게 믿지 않으면 결코 굳게 서지 못할 것이다. 결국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남유다의 최후를 야기하는 요인 또한 군사력과 재력과 권력도 아닌 믿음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믿음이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믿음이 참으로 중요하죠. 그렇지만 우리 주변을 보면 간증이 많이 안 들립니다. 믿음이 중요하는 걸 알고 있는데 간증이 많이 안 들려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우리 한국 땅에 정말로 교회가 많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자꾸만 기독교의 모습을 잃어갈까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믿음으로 서야 할 때에 믿음으로 서지 못하는 모습이 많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간다고 고백하면서도 문제 앞에서 믿음이 없어 무너지는 것은요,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걱정, 불안이 먼저 다가오기도 합니다. 당연히 그런 문제가 닥쳐올 때에 흠칫 놀라면서 걱정과 불안이 먼저 듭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다시 정신 차리고 그 문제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굳건한 믿음이 없으면 굳게 서지 못한다. 오늘 말씀 듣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아하스의 믿음을 요구하시고 계십니다. 10절과 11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구하라 하시니. 10절에 이 또라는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또라는 단어를 통해서 계속해서 아하스의 믿음을 구하라고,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무언가 아하스 왕이 앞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말씀이 듭니다. 생각이 듭니다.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얼마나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면, 얼마나 두려워하였으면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아하스 왕은 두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연합군으로 인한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 백성과 아하스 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앞서 언급한 말씀을 확증해 주시기 위해 아하스 왕, 너 어떤 징조든지 한번 구해라. 그래서 너의 믿음을 좀 굳건히 해라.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해라, 구하여라. 어떤 징조라도 구해봐라. 이 정도로 말씀하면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께서 직접 아하스 왕에게 말씀하는 거잖아요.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순종의 발판을 마련해 주신 겁니다. 이쯤 되면 믿음이 없는 사람도 믿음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아하스 왕은 어떻게 대답을 하나요? 12절을 보겠습니다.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리고 뒤에 보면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습니다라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그 신명기 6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이 말씀만 보면 그 신명기 말씀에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라는 말씀에 입각하여 굉장히 신앙적인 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13절을 보면 그게 아니었다라는 것을 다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3절을 보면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아하스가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작은 일로 여겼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즉 아하스가 말한 하나님을 이제 시험하지 아니하겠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의심을 근간으로 한 이 불신앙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아니하겠다? 그 안에는 하나님 능력 없으신 분이고 하나님께서 해도 뭐 들어주시겠느냐, 나 지금 이렇게 급한데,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까 어떻게 말씀하셨죠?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라는 말씀하셨잖아요. 또라고 말씀하시면서 구하라고, 너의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아하스 왕은 불순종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입니다. 하라, 하지 말라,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그 기준을 누가 정하나요? 우리 성도님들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세상적인 기준은 언젠가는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언젠가는 분명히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삶의 기준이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될 때는 절대 흔들리지 않음을 우리는 분명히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지금 당장에만 내 시선을 고정시켜서 이 세상적인 기준이 완벽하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멀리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인이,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하스는 12절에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는 우리가 말씀을 하였는데, 히브리어 보면 이 로라는 이 단어가 있습니다. 로, 바로 강한 부정입니다. 즉, 나 절대로 구하지 아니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아하스 왕이 왜 그랬을까? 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까? 지금 풍전등화 같은 상황인데 왜 그랬을까? 잘 보면 이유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강성했던 앗수르 제국의 도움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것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분명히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사야는 더는 기다리지 않고 하나님의 보이실 징조 내용을 선포합니다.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본절 말씀은 유다가 이제 극도로 타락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직전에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타락한 유다를 징계하기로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징계를 당하는 유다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비록 그렇게 그런 마음이 들지라도, 그렇게 너희들이 그런 상황에 처했을지라도 임마누엘 하나님, 나는 너희들과 함께하겠다라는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자기 백성을 징계하실 때에도 그들이 고통을 당하는 그 현장에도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실제로 그로부터 약 700년이 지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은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그 은혜를 앞으로도 평생 누릴 줄 믿습니다. 그 임마누엘 하나님, 너희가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도 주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제 징조를 구하지 않던 아하스 왕으로 인해 이전과는 다른 남유다를 향한 예언이 이어집니다. 17절부터 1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에 파리와 앗수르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앗수르라는 이름의 첫 등장과 함께 그들이 오는 날은 남유다가 이제껏 보지 못한 극심한 고난을 겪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구체적 현상에 대한 예언이 이어집니다. 파리는 애굽을, 벌은 이 앗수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0절과 23절까지 보면요, 그 지역의 백성들은 수염을 비롯한 모든 털이 밀리고 또 기르던 가축 중 한 마리의 어린 염소와 두 마리의 양밖에 남지 않고, 또 23절에 보면 극상품의 포도나무가 있던 자리는 불모지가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 앗수르가 오면 너희들의 상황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느 곳 하나 성한 곳이 없게 될 상황과 그런 환경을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의 원인은 분명히 있습니다. 17절을 다시 보기 원하는데 앗수르가 오게 된 이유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17절 보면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뭐라고 나와 있나요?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입니다. 남유다의 좋지 못한 상황의 이유가 앗수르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좀 잘 봐야 돼요. 우리는 우리의 상황이 힘들 때에 나에게 닥쳐오는 고난 때문에, 그런 상황 때문이라고 해석을 할 때가 있는데 아닙니다. 나의 그런 믿음 없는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 떠날 때입니다. 남유다의 좋지 못한 상황의 이유가 앗수르 때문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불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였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분명히 선지자 이사야가 눈앞에 있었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에 정신이 팔렸기 때문입니다. 막강했던 앗수르의 도움을 기대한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그가 처음에는 앗수르의 도움을 구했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했는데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아하스 왕을 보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면서 약속한 징조는 무엇이었나요? 그래도 임마누엘 하나님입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게 했어도 내가 그래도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아하스 왕의 이야기를 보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때로는 나를 넘어뜨리는 그 자리에 인도하시기도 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를 힘든 방향으로, 때로는 내가 힘들고 낙담하는 자리로 인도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걸로 인하여 우리가 넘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거기서 내가 너와 함께함을 좀 알기 원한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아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한날을 살아가실 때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가운데 말씀이 기준이 되기를 바라고요. 내 생각과 내 상황이 기준이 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반드시 내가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임마누엘 하나님을 느끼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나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부족한 모습이 많아 하나님의 깊으신 삶을 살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앞으로 세상 속에서 그 임마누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심을 감사하며 이 땅에 있을 때에 후회하지 않는 믿음의 삶을 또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1,000번째 예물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예물 드림이 기쁨 되게 하시며 그 예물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마음 가운데 평안함과 기쁨을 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주님을 기억하며 어려운 일이 다가오더라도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주님의 복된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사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며 하루하루 새 힘을 얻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또 우리 사랑하는 가정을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